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이 램값 인상을 부추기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요즘에 디램 가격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. 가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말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용팔이가 용팔이 짓을 하는 거 아니냐. 이미 십수년간 쌓아왔던 위상이죠. 욕먹어도 할 수 없어요. 정말로 갑자기 올랐거든. 근데 여기저기에서 들려오는 소식들 있잖아요. 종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은 물량이 갑자기 떨어져서 갑자기 가격이 올라간 게 아니야. 최선단부터 가서 보면은 SK 하이닉스 DDR5 재고 단 이 주치가 남았다. 원래 재고 부담 없이 찍어내고 팔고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. 그게 팔 주를 봐요, 일반적으로는. 근데 이 주가 남았대. 이 주면은 재고가 부족한 거예요. 추가 발주를 받을 수가 없는 여력인 거예요. 이렇다 보니까 이 차 제조사에서는 발주가 중단이 됐어? 내가 물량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가 불투명해져. 그러면은 지금 이미 받기로 한 물량 기준으로 최대한 비싸게 팔면서 버텨야 되잖아요. 언제까지? 다시 정상적으로 주문이 들어가고 가격이 나올 때까지. 이렇다 보니까 이 차 제조사에서부터 물량 관리를 시작을 했고, 그 물량 관리가 유통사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고, 유통사가 관리를 시작하니까 판매처에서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로 보입니다. 물론 총판 같은 데에서 올려받고 있는 용팔이가 분명히 있겠지만.